이 사람들 너무 안 오는데? 어? <laughs> 아니, 뒤에 계속 따라가는데 왜 몰라요?
아, 이거, 이거 하고 있었어.
아.
소리, 소리 안 나고 이렇게 왔어?
에?
소리 안 내고 이렇게 왔어? 뒤에?
아니요, 그냥 걸어왔는데.
아, 그래? <laughs> 그럼 모르지. 우리가 제일 일 등으로 도착했다.
<laughs> 근데
이놈들 지금 몇 시야? 삼십이 분.
아니, 원준이 일 분만 늦는다더니 오지를 않아, 오지를.
<laughs> 근데 어떻게 카톡을 친 거지?
그니까요.
어, 오늘 이렇게 패딩으로 맞췄습니다. 그리고 청바지는 제가 살이 쪄서 못 입었습니다. <laughs>
아니, 청청 입고 오라고 하더니.
그랬는데 너무 추워서 안 되겠다. 어? 다들 오고 있다고 남기고 있네. 좋았어. 나 그거 가져왔어.
어떤 거요?
집에 있는 거 털어왔어.
오, 와우.
찌개 두부랑 양파랑 쌀이랑 그리고 가래떡. 그리고 가래떡.
아니, 이 가래떡.
이거 구워 먹자.
<laughs> 아, 좋죠.
그리고 허브솔, 허브솔트.
가래떡 계속 나와.
그리고 혹시 몰라서 원준이한테 줄 마라탕.
아, <laughs> 그냥 마라떡.
<laughs> 원준이 그 갑자기 있더라고.
이게 왜 집에 있어?
그리고 무슨 볶음면 있길래 또 가져왔어.
아, 진짜 언니 집을 털어왔는데.
집을 다 가져왔다.
어?
어, 오늘의 운전자. 오늘의 생명줄을 쥔.
와우. <laughs>
<laughs> 앞머리 잘랐네.
아니, 언니 집을 털어왔어.
맞아, 장 보고 왔어, 집에서.
근데 이놈 자식들은 안 와. 저거 이나영인가?
딱 봐도 저 할미할미하게 생긴.
이거 확대를 어떻게 하더라?
그녀, 어? 근데 이건 잠김이어서 이쪽만 찍는데?
맞아요.
<laughs>
<laughs>
뭐야? 이게 뭐지? 이게 뭐야?
선생님 몇 시에요 지금?
삼십오 분! 삼십 분에 내렸어요.
아, 그렇군요.
이거 브이로그야?
아, 이분.
오, 움직여. 거의 그건데? 슈퍼맨이 돌아갔다. 이거 따라오는 거?
다음 타자는 누군가?
원준이는 일 분만이라고 하더니.
일 분은 무슨?
어, 이원준 건너편에 있다. 어, 장소연이다.
이것도 나름 청,
장소연이다.
어머, attitude 봐. 아, 언니 왜 이렇게.
윤지 언니 데리고 왔어요.
<laughs> 아, 언니 왜 이렇게 뽑아온 거야?
아, 이거 붙일 두꺼운 거랑 가위랑 풀도 챙겨왔거든요?
아, 다들 집을 다 털어왔네.
아, 대박.
와우.
내가 언니를 사랑하니까.
그치?
에이, 일 분이라니.
님! 아, 몇 분이에요?
방금 온 애가.
둘은 청이 어디 갔어요?
아!
그니까.
둘은 왜 청이 어디 갔어?
청은 내가 살, 살이 쪄서 못 입었어.
형 여기 있다.
여기 별래
아니, 아니, 이렇게 다들 무슨 일이야.
뭐야, 기각된 거
여기도 청인데.
아, 근데 언니는 사연이 있대.
구라 아니야?
그러네.
얘는 사연이 없잖아.
네.
슬픈 사연이 있어.
그러네.
뭐야, 저건.
나 청이거든.
아, 그래?
너 왜 청 안 입었어? 청이 없어?
갑시다.
자, 어디로 가나요?
어디가? 음, 절대 아니야.
몇 장을 찍는 거야?
그거 다 주는 건가?
이 정도면 우리 사진보다 얘 사진을 더 많이 찍었어.
아. 네 장씩 찍었어야 되나? 나 한 장밖에 안 찍었는데.
괜찮아.
어디냐?
어차피 박살나면은 못 알아봐.
응, 맞아. 파손 흔적이 있는지 마지막으로 좀 확인을 해보래요.
우리 교회 문성이라는 사람이 있나?
무슨 문성?
문성이.
이 정도면 뭐.
아, 그거 뭐야, 오염. 빠밤.
이렇게?
빠바바바밤. 없어, 없어.
열정적으로?
빠밤. 바라바라바라밤.
이렇게나 열정적으로?
없어, 없어. 이렇게까지 하는 사람 있을까?
<laughs>
이렇게 오래 걸린 사람들 있어?
우리 같이 찾아본 사람 있을까?
다들 트렁크 여는 방법.
차량 사용법 아예 여기 나와 있어.
너무 귀여운 친구들.
둘이 너무 사이 너무 좋아 보여.
나 약간 가위 눌린 거 말고 소, 소연 눌림.
와, 보인다.
소연 눌림. Oh my god.
너,
둘이 아주 재밌게 살고 있네.
Oh my god. 두삼.
나도 있거든?
아씨, 짜증나. 왜 다 포키, 둘 다 포키 가지고 있어?
짜증나.
둘이, 둘이 통했네.
내가 먼저 좋아했어.
우리 취향이 똑같아서.
짜증나.
아, 맞다.
야, 님들아 뒤에 봐봐. 님들아, 님들아, 동선이 뒤에 봐봐. 하나, 둘, 셋.
님들아, 뒤에 봐봐. 뒤에 더 거기 꽤 내미, 아!
동선이 운전하는데 앞에 뭐 보이는 거 아니야?
야, 이거 먹을 사람.
나, 뭔데?
나! 뭔데?
제주도에서 온 젤리.
뭔지도 모르고 그냥 나.
안 뽀득한 건 아니겠지?
아니면 뭐
아, 뽀득한 게 좋아?
맛없는, 맛없는 비엔나일 수도 있잖아.
잠깐만, 그거, 그거 함유량을 봐야 돼.
아니랑
어.
십이 퍼센트.
야, 이건 맛이 없을 수가 없다.
그니까.
이걸로 해?
없어.
응, 내가 다 먹을 거야.
아니, 뭐 원준이 이거 주자.
뽀로로 소세지.
저거 진짜 맛없대.
아, 이거 이미 이미 눈독 들여놨어.
<laughs>
아, 맛없대?
아?
저거 진짜 맛없대.
가자, 소세지 끝.
어떻게 김치는 어떻게? 포기 배추김치? 삼만 원. 아, 이건 너무 크고. 근데 이거 하나면은 하루 먹지 않을까요?
어, 그거 하나면 될 것 같아.
완전 완전.
김치 진짜 맛있겠다. 어?
지금은 롯데몰 쇼핑 중.
이거, 이거 썸네일 쓰게 하나, 둘, 셋. 됐어.
거 같기도 해.
뭐 샀는지 보여주는 거야?
응.
우린 먹고 죽을 작정입니다. <laughs> 스케줄이 먹는 거밖에 없어.
먹고 죽자!
먹기도 바빠 지금. 지금 열 시간 동안 먹어야 돼 우리.
맞아.
찍자마자 저녁 만들어야 되는 거 알지?
하잖아.
왜?
<laughs> 맞아.
수시로 사고?
진짜 좋다.
한마디 해보세요.
셋이 부인 한번 하자. 됐어.
김치.
아, 싼 거 좋긴 한데 너무 많은 거 같아.
김치.
뭐 일주일치 사는 거야?
잠깐만요.
네? 안녕하세요.
안 되면 어떻게 진짜 김치볶음밥 해먹어?
김치볶음밥, 김치 전, 아, 이건.
아, 근데 얘도 칠천 얼마지?
응. 이거 세 배야. 거의. 이거 근데 이거 남을
아, 근데 너무
남으면
너무
많을 것 같...
김치볶음밥 해먹어.
이거 이거 무조건 나 남아.
김치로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지? 우리 셋. 난 근데 어...
여기서 절,
김치대전.
이거 내려놔?
여기서 절반은 네가 먹을 수 있으면 네가 먹어.
내려놔?
근데 왜냐면 구백 그램이랑 이거랑 가격이 비슷해.
그니까 그럼 포기 못 하거든.
오.
일 킬로그램?
그러네. 야, 야, 사고 남은 거 원준이가 가져가래.
이렇게 가자. 아.
현준이 의견 들어봤어?
이건 가져갈 수도 있겠어.
얼마야? 두 개.
그래, 얘는 너무 많기.
아, 칠천팔백.
결국
밤에 보자.
네.
우리 콘치즈를 사러 갑니다. 콘치즈, 콘치즈, 치즈. 이게 제일 싸다.
원 플러스 원이다, 이거.
이만큼 먹어?
아, 이거 무조건 먹어.
다 죽었다, 이제.
무조건 먹는다고?
<laughs>
무조건 먹고. 야, 그 때려 부어.
아, 아니면은 여기 이거?
어묵탕에다가 넣어.
에? 이거 하나에 이거야.
그러게, 두 개도 샀다.
그러게. 먹고 죽어?
아니, 저거 먹을 수 있어.
맞아.
아이요. 다녀오셨습니까?
오, 네. 되게 공손하시네, 이분.
배고파요. 매우. 아, 이거 안 되겠다. 이거 무조건 쓴다, 이거.
어, 야, 나 이거 서봐.
쓰고 나봐봐. 아니, 뒤돌아서 나봐봐. 뒤돌아서 날 보라고. 뒤돌아서.
우리 나영이 한 번에 얘기해서 잘 못 알아들어.
아, 이렇게 찍는다고?
어, 이거 약간 우리 일본 놀러 갔을 때 그건데?
이렇게 있길래, 서 있길래. 뭐예요?
빠라바라바라밤밤.
안녕하세요.
바른 거 같은데 안 발라.
저리 가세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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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아, 안녕하세요.
바보. 얜 바보예요.
저는 바보가 아닙니다.
그건 맞지.
멍충이, 멍충이.
그것도 맞지.
멍충이도 아닙니다.
아, 영상?
어, 영상.
어, 여기.
우리의 먹방이 시작되는 남자. 신기하다.
냅다 거울로 써버리는 거.
내 거야.
왜 옆에 앉았어? 너가 쓰고 있을래?
소연이 이제 앞에 안 보인다.
쟤 안 그래도 앞에 잘 안 보이는데.
어머, 우리 테이블 어디 갔어? 여기 있던 사람들을 못 보셨나요? 못 보셨나요? 여기 있던 사람들을 못 보셨나요? 어디 갔어?
아, 이거 추워라.
춥지?
그니까요.
좋다. 어, 따뜻해졌어.
그니까. 아, 추워.
엮어야 묶어야?
묶어 아니야?
묶어.
묶어지.
묶어.
그치?
엮어 아니었어?
엮어?
어. 조개 껍질 엮어.
엮는다. 묶어.
조개 껍질 묶어.
껍질 묶어.
묶어야 묶어.
조개 껍질 묶.
묶어, 엮어, 그녀의 목에 걸어버리고.
걸고. 어? 묶어?
야, 엮어란 단어가 하나도 없어.
엮어가
내 기억 속에는.
제목이 아직 아예 조개 껍질.
<laughs> 야, 완전, 완전 그,
와, 근데 우리 소연이 하나 놀리겠다고 지금 이 추운 데서 <laughs>
너무 사랑이 넘치는 공동체.
그냥 안에서 따뜻하게 기다려도 되는데.
사랑이
언제 나와?
큰일을 치르고 있는 모양이야.
아주 큰일인 것 같아.
아주. 둘, 셋, 기우? <laughs> 기우?
등장 등장 등장. 발견.
소연아, 결제하고 왔어야지.
소연아, 결제해야지.
결제 안 했어. 나 안녕히 가시라던데?
너 너가 총무잖아.
제 안경 좀 주시겠어요?
안경? 어디 있는데?
앞머리 앞, 앞이 안 보이는데.
안경 찾아봐. 안경 찾아봐.
어디 있게?